1팬 선정 트롯가요 제2 눈빛 매력 TOP5 비주얼 원픽은 누구? 혹시 여러분은 예쁜 눈을 가진 가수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를 떠올리시나요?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 아니면 선명하고 강렬한 존재감? 사실 눈은 사람의 첫인상을 결정짓는 데 큰 역할을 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사람 눈빛이 참 좋더라 라는 말만 들어도 벌써 호감이 생기곤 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소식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일본인들이 직접 뽑은 현재 활동 중인 가수들 중에서 가장 예쁜 눈을 가진 트로트 스타 탑5가 발표되었다는 거예요. 트로트라 하면 주로 노래 실력이나 무대 매너, 감성 표현이 부각되는 장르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특별히 눈 하나만을 집중 조명한 투표 결과가 나왔다니 뭔가 신선하지 않나요? 더욱 흥미로운 점은 투표에 참여한 팬들이 모두 일본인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일본은 이미 K-팝 등으로 한국 음악을 자주 접하고 있는 나라이지만 요즘 들어 트로트에 대한 관심도 서서히 높아지고 있다고 해요. 그 흐름 속에서 일본 시청자들이 뽑은 가장 예쁜 눈을 가진 가수 5인이 누가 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그 리스트를 소개해드리면서 각각의 매력을 조금 더 파헤쳐 볼까 합니다. 여러분도 끝까지 함께 하시면 그 가수가 이렇게 매력적인 눈빛을 갖고 있었구나 하고 새삼스럽게 느끼게 될지도 몰라요. 5위, 강문경 맑고 편안한 힐링 눈빛. 먼저 5위로 선정된 가수는 강문경 씨입니다. 강문경 씨 하면 또렷하고 단정한 이목구비가 떠오르지만 특히 그의 눈이 많은 팬들에게 부드럽고 편안한 기분을 선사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바라만 봐도 마음이 따뜻해진다는 평이 있을 정도로 맑은 느낌의 눈동자가 인상적이라는 거죠. 게다가 강문경 씨의 노래 스타일도 살짝 잔잔하면서 힐링 계열이잖아요. 그 목소리와 어우러져 보는 이들의 마음을 보드랍게 감싸주는 특유의 강문경표 눈빛이 완성된다고 합니다. 일본 팬들은 강문경 씨의 눈을 보면 기상하게 기분이 좋아지고 노래를 들으면 더 빠져드는 느낌이라고 표현하기도 했다고 해요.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사람의 눈빛이 이렇게 편안하게 다가온다는 건 강문경 씨만의 특별한 장점이 아닐까요? 4위, 에녹 청량한 호수 같은 순수함. 이어서 4위에 오른 에녹 씨도 빼놓을 수 없죠. 에녹 씨의 눈동자는 맑고 반짝여서 마치 여름날의 청량한 호수 같다는 말이 자주 나올 정도예요. 무대 위에서 감정을 담아 노래할 때 그 맑은 눈빛에 진심이 서려 있어 한층 더 감동적으로 느껴지곤 합니다. 특히 에녹 씨는 감수성이 풍부한 무대 연출로 유명한데 그 감성을 극대화해주는 포인트가 바로 눈이라고들 하죠. 노래를 부를 때는 촉촉이 빛나다가 관객들과 눈을 마주칠 땐 어느새 환하게 웃고 있으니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사람 정말 순수하구나 하고 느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일본 팬들도 에녹 씨가 무대에서 선보이는 표정 변화를 집중해서 지켜보았다고 하는데 에녹을 보면 마음속에 맑은 바람이 분다 하는 찬사가 많았다고 하네요. 3위, 진해성 진심이 스며든 따뜻한 눈빛. 3위를 차지한 주인공은 진해성 씨입니다. 진해성 씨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라면 아무래도 살짝 내려간 눈꼬리가 주는 차분함, 그리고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분위기가 아닐까 싶어요. 노래를 시작하기 전 무대 위에 있을 때부터 이미 그의 눈빛은 나의 진심을 들어줘 라고 말하는 듯한 따뜻한 기운을 뿜어낸다고 하죠. 일본 팬들이 뽑은 별표 별표 가장 따뜻한 눈빛 가수 별표 별표라는 별칭이 붙은 것도 그런 이유라고 합니다. 실제로 진해성 씨의 눈을 보고 있으면 꼭 몇 년 만에 만난 친구가 묵묵히 이야기 들어주는 느낌이 든다고 해요. 거기에 음악 특유의 진솔함까지 더해져서 일본 관객들은 진해성 씨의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의 눈빛 덕분에 믿음이 생긴다라고 평가했죠. 굳이 말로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누군가의 눈을 보면 그 사람의 진심이 스며든다고 하잖아요. 진해성 씨의 눈빛이 바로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듯합니다. 2위, 환희 카리스마와 감성의 공존. 2위를 자랑스럽게 거머쥔 가수는 환희 씨입니다. 환희 씨의 눈은 선명함과 부드러움이 공존해서 굉장히 매력적이라는 평이 많아요. 언뜻 보면 강렬한 카리스마가 느껴지는데 또 찬찬히 들여다보면 따뜻한 감성까지 동시에 보여주는 독특한 눈매라고 하죠. 그래서 무대 위에서 리듬에 맞춰 춤을 추거나 감정이 폭발하는 구간을 노래할 때는 강렬함이 돋보이고 말없이 진솔한 감정을 전달할 때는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을 준다고 해요. 사실 이런 상반된 이미지가 공존하기가 쉽지 않은데 환희 씨의 눈은 그 경계를 자유롭게 오가며 매 순간마다 색다른 분위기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일본 팬들은 환희 씨를 두고 눈 한 번 마주쳤는데 심장이 벌렁거렸다. 저 눈빛을 보면 왠지 나도 모르게 감정이 울렁인다는 반응을 전했다고 하니 과연 무대 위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매료시켰을지 상상이 가시나요? 1위, 박서진 긍정 에너지 넘치는 활기찬 눈빛. 그리고 영광의 1위를 차지한 박서진 씨. 박서진 씨는 자연스럽게 올라간 눈꼬리로도 유명하죠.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한눈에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무대에만 올라서면 주위 분위기가 순식간에 환해진다고 합니다. 게다가 장구의 신이라는 별칭답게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선보일 때는 그 눈빛에서 활력이 뿜어져 나오는 듯하다고 해요. 그러다가도 노래에 맞춰 진지한 표정으로 전환될 때면 반짝이는 눈 속에 그의 섬세한 감성과 성품이 자연스럽게 드러난다는 거죠. 일본인 팬들의 투표 결과로도 박서진 씨가 1위를 차지한 건 결국 그의 눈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유독 특별했기 때문이라고들 합니다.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보는 순간 그 에너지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아이스마일 스타들의 매력, 노래와 눈빛의 완벽 조화. 사실 이번 순위는 눈이 예쁘다라는 평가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형성되는지도 흥미로운 포인트예요. 어떤 사람은 맑은 느낌을 더 높게 쳐주고 또 다른 사람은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을 선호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번 일본인 팬들의 투표 결과를 살펴보면 그들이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요소는 크게 두 가지였다고 합니다. 첫째, 눈에 담긴 가수의 진심과 성품이 느껴진다는 점, 둘째, 그 가수의 개성이 눈빛에 고스란히 배어나온다는 점이었대요. 그래서 이 top5 모두 노래와 눈빛이 일치한다는 공통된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강문경, 에녹, 진해성, 환희 그리고 박서진 모두 노래할 때 자신만의 감성과 캐릭터가 확실하게 드러나는 아티스트들이죠. 일본 시청자들 사이에서 왜 이런 순위가 매겨졌는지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사실 일본인 팬들도 트로트에서 인간미를 찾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통적으로 사람 냄새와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으니 그 정서를 강조하는 가장 효과적인 창구가 바로 눈빛이거든요. 무대 의상이나 퍼포먼스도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 가장 호소력 있게 관객과 교감할 수 있는 건 노래를 부르는 순간의 눈과 표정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다섯 아티스트는 모두 그 교감 능력이 탁월하니 일본 관객들이 유독 눈에 반했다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 결과가 흥미로운 건 단순히 한국 가수들의 비주얼이 뛰어나다는 이야기를 떠나서 한국 트로트 가수들도 일본에서 꾸준히 관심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시켜준다는 점이에요. K-팝이나 한류 드라마는 이미 널리 알려져 있지만 트로트에 대해서도 점점 인지도가 높아지고 있다는 얘기는 심심치 않게 들리잖아요. 이번 투표 역시 그 일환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쩌면 가까운 미래에는 일본의 트로트 전용 공연장이 생긴다거나 현지 TV 프로그램에서 트로트 특집을 편성하는 일이 늘어날지도 모르죠. 한국의 트로트 아티스트들이 일본의 다양한 지역을 돌며 콘서트를 열고 공연장에서 그들의 눈빛에 반한 팬들이 몰려드는 모습이 그려지지 않으세요? 어떤 분들은 에이, 눈만 예쁘면 뭐해? 노래를 잘 불러야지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노래 잘하는 가수끼리의 무대에서 눈빛이나 표정은 더욱 중요한 차별화 요소가 됩니다. 왜냐하면 같은 곡을 불러도 가수의 표정과 눈빛에 따라 완전히 다른 감동을 느낄 수 있으니까요. 게다가 눈빛과 표정은 거짓말하기가 어려워서 무대 위 가수가 얼마나 진심으로 노래하고 있는지가 여실히 드러나기도 하죠. 그런 점에서 5위부터 1위까지 이른바 트로트 아이스마일 스타들이 주는 매력은 다른 곳에서 찾아보기 힘든 특별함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쯤 되면 나도 이분들 눈을 직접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요즘은 유튜브나 각종 영상 플랫폼을 통해 손쉽게 다양한 무대를 볼 수 있으니 직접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평소에는 저 가수 괜찮네 정도로 지나쳤다면 이번에는 눈만 집중해서 관찰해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정말 이때 눈빛이 반짝하네 라든지 이 사람이 이렇게 따뜻한 인상을 주는 이유가 바로 이 눈썹 라인 때문이구나 하고 새삼스럽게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 음악을 감상하는 또 다른 재미라고 할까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이 리스트에 없는 다른 가수를 좋아한다면 나는 누구의 눈빛도 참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라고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사실 예쁜 눈이라는 게 굉장히 주관적인 영역이잖아요. 누군가는 강렬한 매력을 좋아하고 또 누군가는 초롱초롱 맑은 눈빛에 끌리는 법이죠. 다행히 트로트계에는 매력적인 눈을 가진 가수가 이 5분뿐만 아니라 정말 많다고 하니까 언젠가 더 폭넓은 투표 결과가 나온다면 또 다른 놀라운 순위가 탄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일단 이번 투표에서는 5위 강문경, 4위 에녹, 3위 진해성, 2위 환희, 1위 박서진 순으로 꼽혔다는 소식. 그 중에서도 박서진 씨가 당당히 1위로 올라섰다는 점이 큰 이슈가 되었어요. 노래 잘하고 장구 잘 치고 무대에서 에너지가 폭발하는 것도 모자라 눈까지 예쁘네 라고 모두가 감탄하고 있다네요. 누구는 이제 더 이상 박서진을 볼 때 그의 눈을 외면할 수 없다며 농담 섞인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고 해요. 실제로도 박서진 씨의 무대를 보면 눈꼬리가 자연스럽게 올라가 있어 무대 전체에 긍정 파워가 퍼져나간다는 걸 바로 체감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몰랐어도 한번 집중해서 보면 그 매력이 더 크게 다가오겠죠. 게다가 이런 예쁜 눈을 가진 가수들은 종종 팬 서비스로 eye contact를 해주곤 하는데 그 순간의 설렘이 엄청나다고 해요. 관객석에서 가수와 눈이 딱 마주치면 순간적으로 나만 보고 노래를 해주는 것 같다라는 착각을 일으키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죠. 아마 그래서 눈이 예쁜 가수일수록 라이브 무대에서 한층 더 큰 사랑을 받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일본 팬들이 이번 투표에서 공감해준 부분도 바로 그 지점이지 않을까 조심스레 추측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 5명 중에서 이분은 정말 인정할 수밖에 없지 싶은 사람이 있나요? 아니면 나는 다른 가수의 눈빛이 더 좋은데 하고 속으로 생각하셨나요? 앞서 말했듯이 예쁨의 기준은 각자 다르기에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모았을 때 결집된 결과물이 어느 정도 공감대를 얻고 있다는 건 분명해 보이죠.
그러니 이런 투표 결과를 단순히 순위 매기기로 보시기보다는 일본 팬들도 우리 트로트 가수들의 눈빛 하나하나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는 신선한 사실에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노래뿐 아니라 가수의 표현력, 감수성, 그리고 작은 표정 하나까지 주목받을 수 있는 장르라는 점도 이번 기회에 다시금 확인하게 됩니다. 그만큼 감정 교류가 중요한 음악이고 또 그 감정 교류의 핵심에는 눈이 있어요. 무대에서 가수가 슬픈 노래를 부를 때 울컥하는 감정이나 신나는 곡에서 흥을 주체 못하고 반짝이는 눈빛, 거기에 팬들에게 사인을 보내는 따뜻한 시선 등 모든 게 합쳐져서 커다란 스토리가 완성되는 거죠. 그러니 앞으로 트로트 무대를 보실 때 혹은 영상을 찾아보실 때는 노래 실력만 평가하기보다는 이분은 어떤 눈빛으로 관객들과 교감하고 있을까를 한번 관찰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마 지금껏 느끼지 못했던 색다른 감상이 찾아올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가 생각하는 진정한 예쁜 눈은 이런 거였구나 라는 깨달음을 얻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여러분이 응원하는 가수가 이번 top5 안에 없어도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트로트 세계는 정말 넓고 재능과 매력을 갖춘 많은 가수들이 각자의 무대를 빛내고 있잖아요. 언젠가 또 다른 테마로 혹은 더 큰 규모의 투표가 열리면 여러분이 응원하는 그분이 이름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음악이라는 건 결국 무대 위에서 빛나는 사람이 가장 아름답게 보이는 법이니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일본 팬들의 가장 예쁜 눈을 가진 현역 트로트 가수 top 5분 순위가 재미있으셨다면 꼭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나 사실 강문경을 예전부터 좋아했는데 그 눈이 이렇게나 이쁜 줄 다시금 깨달았어요 라든가 박서진이 1위라는 소식에 전혀 놀랍지 않네요. 이미 내 마음속 1등이었으니까요. 같은 감상도 환영입니다. 혹시 다른 후보를 추천하고 싶으시다면 그 가수의 매력과 함께 소개해주시면 더 즐겁겠죠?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색다르고 재미있는 한국 음악 소식 그리고 트로트의 이모저모를 계속 찾아 전해드릴 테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트로트 스타와 함께 늘 행복한 음악 생활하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혹시 여러분은 예쁜 눈을 가진 가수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를 떠올리시나요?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 아니면 선명하고 강렬한 존재감. 사실 눈은 사람의 첫인상을 결정짓는 데 큰 역할을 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사람 눈빛이 참 좋더라 는 말만 들어도 벌써 호감이 생기곤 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소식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일본인들이 직접 뽑은 현재 활동 중인 가수들 중에서 가장 예쁜 눈을 가진 트로트 스타 탑 5분가 발표되었다는 거예요. 트로트라 하면 주로 노래 실력이나 무대 매너, 감성 표현이 부각되는 장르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특별히 눈 하나만을 집중 조명한 투표 결과가 나왔다니 뭔가 신선하지 않나요? 더욱 흥미로운 점은 투표에 참여한 팬들이 모두 일본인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일본은 이미 K-팝 등으로 한국 음악을 자주 접하고 있는 나라이지만 요즘 들어 트로트에 대한 관심도 서서히 높아지고 있다고 해요. 그 흐름 속에서 일본 시청자들이 뽑은 가장 예쁜 눈을 가진 가수 5인이 누가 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그 리스트를 소개해드리면서 각각의 매력을 조금 더 파헤쳐 볼까 합니다. 여러분도 끝까지 함께 하시면 그 가수가 이렇게 매력적인 눈빛을 갖고 있었구나 하고 새삼스럽게 느끼게 될지도 몰라요. 5위, 강문경, 맑고 편안한 힐링 눈빛. 먼저 5위로 선정된 가수는 강문경입니다. 강문경 하면 또렷하고 단정한 이목구비가 떠오르지만 특히 그의 눈이 많은 팬들에게 부드럽고 편안한 기분을 선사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바라만 봐도 마음이 따뜻해진다는 평이 있을 정도로 맑은 느낌의 눈동자가 인상적이라는 거죠. 게다가 강문경의 노래 스타일도 살짝 잔잔하면서 힐링 계열이잖아요. 그 목소리와 어우러져 보는 이들의 마음을 보드랍게 감싸주는 특유의 강문경표 눈빛이 완성된다고 합니다. 일본 팬들은 강문경의 눈을 보면 별표 별표 이상하게 기분이 좋아지고 노래를 들으면 더 빠져드는 느낌 별표 별표이라고 표현하기도 했다고 해요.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사람의 눈빛이 이렇게 편안하게 다가온다는 건 강문경만의 특별한 장점이 아닐까요? 4위, 에녹, 맑고 반짝이는 청량한 호수 같은 눈동자. 이어서 4위에 오른 에녹도 눈을 빼놓을 수 없죠. 에녹의 눈동자는 맑고 반짝여서 마치 여름날의 청량한 호수 같다는 말이 자주 나올 정도예요. 무대 위에서 감정을 담아 노래할 때 그 맑은 눈빛에 진심이 서려 있어 한층 더 감동적으로 느껴지곤 합니다. 특히 에녹은 감수성이 풍부한 무대 연출로 유명한데 그 감성을 극대화해주는 포인트가 바로 눈이라고들 하죠. 노래를 부를 때는 촉촉이 빛나다가 관객들에게 눈을 마주칠 땐 어느새 환하게 웃고 있으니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사람 정말 순수하구나 하고 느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일본 팬들도 에녹이 무대에서 선보이는 표정 변화를 집중해서 지켜보았다고 하는데 에녹을 보면 마음속에 맑은 바람이 분다는 찬사가 많았다고 하네요. 3위, 진해성, 차분하고 따뜻한 진솔한 눈빛. 3위를 차지한 주인공은 진해성입니다.
진해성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라면 아무래도 살짝 내려간 눈꼬리가 주는 차분함, 그리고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분위기가 아닐까 싶어요. 노래를 시작하기 전 무대 위에 있을 때부터 이미 그의 눈빛은 별표 별표 나의 진심을 들어줘 별표 별표라고 말하는 듯한 따뜻한 기운을 뿜어낸다고 하죠. 일본 팬들이 뽑은 가장 따뜻한 눈빛 가수라는 별칭이 붙은 것도 그런 이유라고 합니다. 실제로 진해성의 눈을 보고 있으면 꼭 몇 년 만에 만난 친구가 묵묵히 이야기 들어주는 느낌이 든다고 해요. 거기에 음악 특유의 진솔함까지 더해져서 일본 관객들은 별표 별표 진해성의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의 눈빛 덕분에 믿음이 생긴다 별표 별표라고 평가했죠. 굳이 말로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누군가의 눈을 보면 그 사람의 진심이 스며든다고 하잖아요. 진해성의 눈빛이 바로